안녕하세요, 선재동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앞 영상에서 제 영상을 찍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반응이 너무너무 뜨겁습니다. 세 번째 방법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세 번째 방법은 전생이 여자이고 이생의 여자로 환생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전생의 여자이고 이생의 여자로 환생한 사람은 대체적으로 소심하고 그리고 겁이 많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전생의 여자가 이생의 남자로 환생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전생의 여자가 남자로 환생한 사람도 이 소심한 거는 그 전생의 섭에 있는 때문에 소심한 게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사람들은 양은 냄비 같은 사람, 빨리 뜨거워지고 빨리 식는 케이스가 대체적으로 많습니다. 왜? 여자 여자끼리 만나가지고 사랑을 하면 굉장히 애틋하고 따뜻하고 그렇기는 하지만은 싫증이 빨리 난다. 싫증이 나니까 여자는 여자대로 남자한테 잔소리를 하게 되고, 남자는 여자 전생에 여자의 섭이 있기 때문에 남자는 남자이지만 여자한테 소심하게 잔소리를 하게 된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 여자는 잔소리가 듣기 싫고 이 남자는 잔소리가 하고 싶고, 그래서 성격 차이라는 게 생긴다. 성격 차이라는 게 남자가 남자로 환생한 사람은 그 소심함이 없지만은 여자가 남자로 환생한 사람은 굉장히 사람이 소심하고, 그리고 소심하다 보니까 이 필요하지 않는 부분에 집착을 하게 되다 보니까 그 집착이라는 게 잔소리로 바뀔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응? 그러다 보니까 여자가 여자로 태어난 사람은 전생도 여자고 이생도 여자이기 때문에 소심하고, 여자가 남자로 태어난 사람도 소심해서 깨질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이런 사람이 만약에 결혼을 한다라고 하면 주말 부부를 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이혼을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 뭐 차이로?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인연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연애도 이 인연의 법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해보면 이런 사람이 헤어지는 그런 케이스가 많은데, 이 사람들도 나름대로 또 노하우가 있다. 노하우가 있는데 만약에 여자가 여자로 환생한 사람은 자기가 참을 수 있는 성격을 좀 참아내야 되고, 여자가 남자로 환생한 사람은 성격이 소심하니까 잔소리를 하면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는 방법을 선택하면 잘 넘길 수가 있고, 그리고 자주 만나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리고 많은 말을 많이 하면 꼭 그 말 속에 말싸움이 되기 때문에 말을 많이 안 하고 행복하고 긍정적인 말만 하는 게 좋다. 여자가 여자로 환생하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좀 부정적인 생각이 많다. 그리고 여자가 남자로 환생하는 사람들도 대체적으로 부정적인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런 커플이 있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헤어지면 선재동자한테 전화를 해서 상담을 주시면 제가 요렇게 요렇게 하라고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선생님.
네.